광어 다운샷 채비 수평 비교 테스트. 팔로마 매듭으로 아무리 빈 바늘을 곧추 세우더라도 루어를 단 채비를 물 밖으로 꺼내놓으면 이렇게 축 처지게 됩니다. 그래서 조사님들이 구슬을 넣어서 세우기도 하고 스넬 매듭을 해서 더 높이 세우기도 합니다. 조사님들이 힘쓴 보람이 있게 잘 세워졌는지 비교해 보겠습니다. 먼저 아까 보신 팔로마 매듭입니다. 구슬을 넣어서 세운 채비는 보람이 있어 보이네요. 스넬 매듭으로 더 세운 채비도 비슷한 효과가 있어 보이네요. 그러면 물속에서도 효과가 짱짱한지 비교해 보겠습니다. 역시 먼저 팔로마 매듭입니다. 꼬리 쪽이 살짝 처지긴 했지만 광어들에게 충분히 어필이 될 법해 보입니다. 잠시 수중 유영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. 살짝 고패질을 해주니 거의 수평에 가깝게 세워지네요. 점점 수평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다음은 구슬 넣은 채비입니다. 잠시 수중 유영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. 루어 꼬랑지 쪽까지 전기가 느껴질 정도로 빳빳하게 잘 서 있네요. 다음은 스넬 매듭 채비입니다. 스넬 채비는 물구나무를 섰네요. 스넬 매듭을 한 채비는 조류가 엄청 세면 모를까 쉽게 수평이 될지 의문이 듭니다. 제 수조의 수류 모터를 켜봤습니다만 계속 저 상태를 유지했습니다. 어쩌면 이 모습이 상처 입은 물고기 액션과 비슷하여 효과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가끔가다 라인 뻗치는 방향과 루어 꼬리가 향하는 방향이 반대라며 더 위로 곧추 세워야 수평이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제 생각엔 그런 경우는 이렇게 봉돌을 바닥에 찍고 있을 때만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제가 모르는 그런 경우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